유년부의 조선영, 구경명, 구민호, 민혁, 구민하 가족이 써놓은 감사 제목인데요. 일 학년 삼 반입니다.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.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. 감사한 마음 길러주셔서 감사. 이천십구 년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게 하심을 감사. 생각할 수 있는 마음 주셔서 감사. 환경을 맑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. 서로 사랑하는 마음 주신 감사. 우리 가족 건강 감사. 이렇게 기도 제목들이 이제 아마 글씨체가 다른 거 보니까 우리 어린이 자녀들이 또 함께 하나씩 하나씩 기록한 것 같아요. 집중력 갖게 해주심에 감사. 총 잘 쏠 수 있게 해주신 감사. 일찍 일어나가게, 일찍 일어나게 하시어, 하여 주신 감사. 삼공사공 교구의 박양진, 신선미, 박혜신 깨알같이 아주 자세히 썼는데요. 여행 기간 동안 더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았던 그런, 어, 혜신이에게만 온전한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. 만수 일교, 만수 이교구 최동수 장로님도 이천십구 년도 한 해를 선물로 주신, 어, 주-, 은혜에 감사. 관교교구의 김대인, 박미양, 김다운, 인천 순복음교회를 알려준 정선녀 사돈 언니 감사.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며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. 유년부 일 학년 오 반 김여명, 일을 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. 부모님 오래 살게 하심에 감사. 주말에 감, 여행 갈 수 있어 감사. 엄마랑 같이 공부하게 하시면 감사. 삼공사공 교구 온 가족이 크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하심을 감사. 유년부 이 학년 사 반 김동환, 박소영, 김채희, 김채원, 김민호, 채원이가 맛있는 쪼니쪼니를 주게 하심에 감사. 연수선학교구의 유광철, 김정미, 유호은, 효빈이, 효명이, 전영자, 하나님을 알게 하심을 감사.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심을 감사.